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 식사를 통해 충분한 영양 공급이 이루어져야 하루 동안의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이지요. 아침 식사를 통해 뇌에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면 기억력이 향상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거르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하강하고 이로 인해 기억력이 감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과 비만 등의 각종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지요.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아침 식사를 꼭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는 5가지 음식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침을 거르지 않고 꼭 먹어야 하는 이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밤 동안 긴 공복 상태였기 때문에 간단한 식사를 통해 혈당 수준을 안정화시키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지요. 아침 식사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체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영양소와 균형 잡힌 식단으로 구성된 영양가 있는 식사는 온몸을 깨우고 의식적으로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침 식사는 뇌 기능과 인지 능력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집중력이 높아지고 뇌를 깨워주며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아침 식사는 다양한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아주 좋은데요. 적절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및 미네랄 등의 조합으로 구성된 식단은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진들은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건너뛰는 경우 비만이 될 확률이 높으며 고지혈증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충분하고 올바른 아침 식단은 과식하는 것을 방지해주며 건강관리와 체중관리에 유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 공복엔 반드시 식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좋을까요? 아침 공복에 드시기 좋은 음식으로는 첫 번째로 물입니다.
기상 직후 공복 상태의 위의 점막은 평소보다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극에 민감합니다. 자는 동안 위산이나 음식물의 냄새가 역류하면서 입냄새가 심하게 나기도 하지요. 이런 공복에 바로 커피를 마시는 것은 위 점막에 자극을 가할 수 있으며 위염을 유발하기 때문에 물을 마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는 동안 구강 내에 세균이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입을 한번 헹궈낸 뒤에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지요. 아침 물 한 잔은 밤새 수분이 부족하여 끈끈해진 혈액에 좋고 뚝 떨어진 신진대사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근육에 좋은 단백질 외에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철분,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 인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음식으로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이 가장 이상적으로 구성된 식품이며 인지기능 유지에 좋은 콜린 성분도 풍부합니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은 계란 100지당 약 300mg 정도의 콜린이 함유되어 있는데 계란 3개에서 4개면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아침에 계란 2개 정도만 먹는다면 기억력을 증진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계란은 아침 공복에 먹어도 위에 부담이 적고 흡수가 빠른 동물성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쉽게 섭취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아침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식단을 먹을 때 포만감이 가장 오랫동안 유지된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기 좋은 음식 세 번째로는 사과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이란 말이 있죠. 식이섬유인 펙틴은 포도당을 천천히 흡수해 혈당 관리를 돕고 혈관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내보내고 유익한 콜레스테롤을 늘려 고지혈증, 동맥경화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의 성분인 펙틴은 급격한 혈압 상승을 억제하고 장 청소를 도와 유해 물질 배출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사과는 면역력 강화, 소화기능 개선, 체중 감량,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심혈관 질환 예방, 중금속 제거, 치아 건강 유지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한 개 이상의 사과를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기 좋은 음식 네 번째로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유럽이 원산지로 서구에서는 장수식품으로 꼽힙니다. 우리 몸에 혈전이 많아지면 혈관을 막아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 등 혈관병으로 진행될 수 있는데요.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양배추의 푸른 잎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양배추에 있는 비타민 U 영양소는 아침에 먹었을 때 더욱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 비타민 U는 양배추에 많이 있는 영양 성분으로 정확한 이름은 메틸메티오닌 설포늄 클로라이드입니다. 양배추에 풍부한 이 성분은 궤양 치료에 도움을 준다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U는 역류성 식도염, 위염, 식도염, 위궤양에 치유 효과가 있고 위장 점막뿐 아니라 단백질과 지방대사를 도와 간에 쌓인 남은 지방을 처리하여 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면역력과 암 예방에도 좋은 글루코시놀레이트, 베타카로틴, 비타민C, 섬유질 등도 많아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철분 흡수를 도우며 상처를 치료하는 데 중요한 콜라겐 생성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요. 양배추의 식이섬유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좋으며 심장병, 위암, 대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꼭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배추의 영양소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급적 생으로 먹는 게 좋은데요. 양배추의 바깥쪽 잎에는 비타민 A, 하얀 잎에는 비타민 C가 많습니다. 특히 비타민 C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 위 점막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비타민 B군과 각종 효소도 들어 있습니다. 보랏빛 적양배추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아 눈 건강에 도움을 주지요. 양배추는 속이 편하고 포만감이 높아 다른 음식을 덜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아침 양배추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기 좋은 음식 다섯 번째로는 귀리입니다. 귀리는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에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귀리가 아침 식사로 좋은 이유로 다른 곡류에 비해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이며 질 좋은 식물성 단백질을 챙겨 먹기가 좋습니다. 단백질은 쌀의 2배 정도이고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밥에 넣어 먹거나 귀리의 가공품인 오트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어 당뇨 예방에 탁월하지요. 또한 비타민 C, E, 아연 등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켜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오늘은 아침 공복에 드시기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수분을 채워주며 신진대사를 끌어올려주는 물. 위에 부담이 적고 흡수가 빠른 동물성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쉽게 섭취할 수 있게 해주는 계란. 아침 사과는 금이라는 말이 있는 사과. 위에 좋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을 활성화하는 성분을 가진 양배추. 질 좋은 식물성 단백질을 챙겨 먹을 수 있는 슈퍼푸드 귀리까지. 영상 참고하셔서 건강한 삶을 위해 아침 식사 거르지 마시고 든든하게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